강원랜드에서 하루 스무 시간 슬롯만 돌리는 여자? 왜 저러는 걸까? 하루 스무 시간 동안 오직 슬롯머신만 돌리는 여자. 그녀는 왜 그 자리에 앉아 있을까? 오전 열 시경. 그녀는 벌써 빠른 에이알에스 입장번호로 강원랜드 좌석약제구역 한쪽에 자리를 잡았다. 이 슬롯은 강원랜드 슬롯머신 일 위라 불리우는 왕서방 슬롯이다. 이틀 전, 삼 일 전 앱으로 입장 예약을 하여 이백 번대 이내 입장번호를 부여받아야 바로 앉을 수 있는 랜드 인기 슬롯이다. 월 십오 일만 출입할 수 있는 곳이기에 그 십오 일 중 오늘처럼 앞번호를 배정받기는 쉽지 않은 일이었다. 이렇게 앞번호 에이알에스를 부여받고 인기 슬롯에 앉는다는 것은 다음날 여섯 시까지 약 스무 시간 가까이 한 기계를 파볼 생각이었다. 정오가 지나고 밤이 되어도 그녀는 그대로 그 자리에 앉아있다. 십 분 이상 슬롯 자리를 비우지 못하는 이곳이기에 식사는 민트바의 빵과 커피, 휴식은 담배 한 개비. 이 생활이 벌써 이 년째다. 왜? 누군가는 말한다. 잭팟 한 번이면 다 회복할 수 있어. 강원랜드 인기 슬롯머신인 왕서방은 메가잭팟이 오천만 원부터 시작이다. 말 사 대, 칼 육 대, 곰 사 대로 총 십사 대이니 오늘 메가가 나온다면 스무 시간을 풀로 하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착각에 빠져있다. 그녀는 그 순간을 기다리는 걸까? 하지만 이건 단순한 기대의 문제가 아니다. 슬롯머신은 뇌를 자극한다. 당첨 손실 재도전 다시 기대. 이 반복은 중독이라는 이름으로 삶을 조용히 무너뜨린다. 그녀는 평범한 사십 대 여성. 경기도에서 작은 분식집을 운영했지만 코로나로 문을 닫았다. 그리고 한 방을 믿으며 이곳에 왔다. 그녀는 올해만 삼천만 원을 잃었다. 하지만 멈추지 않는다. 다만 이미 너무 많은 빚을 지고 근근히 하루를 버티기에 이천 원 풀베팅이 어느새 하프베팅으로 바뀌고 또 어느새 오백 원 베팅으로 내릴지언정 어렵게 앉은 자리를 떠날 생각이 없다. 그리고 이미 너무 멀리 왔다고 믿기 때문이다. 누군가는 오락으로, 누군가는 마지막 희망으로, 그녀는 지금도 같은 자리에 앉아 있다. 당신이라면 그 선택을 할 수 있겠는가? 도박 중독은 질병입니다. 지금 도움이 필요하다면 천삼백삼십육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에 상담하세요.